안녕하세요. 매치리포트입니다. 스포츠 이슈 외에 더 많은 소식은 가족방에서 전문 분석 픽과 정보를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 무료 입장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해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승무패 십이 회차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핵심 요약 정리 상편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베티스 대 헨트 경기입니다. 베티스는 사 이 삼 일 전술을 기반으로 점유율을 높이며 경기를 풀어나가는 스타일입니다. 베티스는 홈에서 주도권을 잡고 점유율을 높이며 공격을 시도할 것입니다. 반면 헨트는 삼 오 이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중원에서 강한 압박을 바탕으로 역습을 노리는 스타일입니다. 헨트는 역습과 세트피스를 활용해 기회를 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양팀 모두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있어 팽팽한 접전 끝에 다득점 경기가 펼쳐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베티스 승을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사천삼백만 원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두 번째는 올림피아 대 보라츠 경기입니다. 올림피아는 사 삼 삼 전술을 기반으로 짧은 패스를 활용한 점유율 축구를 구사합니다. 올림피아는 홈에서 적극적으로 공격을 펼치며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라츠는 오 삼 이 또는 사 사 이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수비를 두텁게 구성한 뒤 빠른 역습을 노리는 전술을 구사합니다. 보라츠는 단단한 수비와 역습을 통해 기회를 엿볼 것입니다. 하지만 원정에서의 수비 불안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으며 올림피아가 비교적 유리한 경기 운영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림피아 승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하이덴하임 대 코펜하겐 경기입니다. 하이덴하임은 사 사 이 또는 사 이 삼 일 전술을 활용하며 탄탄한 수비와 직선적인 공격 전개를 특징으로 합니다. 하이덴하임은 홈에서 강한 경기력을 바탕으로 단단한 수비와 빠른 공격 전개를 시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펜하겐은 사 삼 삼 전술을 바탕으로 점유율을 높이며 경기를 풀어나가는 스타일입니다. 코펜하겐은 점유율을 높이며 경기 주도권을 가져가려 할 것입니다. 두 팀 모두 공격적인 운영을 펼칠 가능성이 있어 치열한 접전이 예상됩니다. 코펜하겐 승을 추천드립니다. 금일 준비한 승무패 십이 회차 상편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든 분석은 매치 리포트의 초안 분석이니 더 자세한 분석을 원하실 경우 꼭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하여 분석 자료 공유방에 오셔서 필요한 정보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